네, 안녕하세요. 왕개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 많이들 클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공공오팔팔공, 코드번호 공공오팔팔공 바로 대한해운, 대한해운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여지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지난 삼월달 형성이 되었던 천원대 저점권 이후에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최근 들어서 꾸준히 우하향의 흐름들을 연출해주는 포지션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액면 분할을 겪기도 하였고 그 시점에서 큰 움직임 없이 단기적인 변동폭 이외에 천오백 원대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에 성공을 하였고 천오백 원 대비 사천백 원대까지 삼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가 연출이 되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추가적인 변동성 형성이 되었지만 특별하게 큰 움직임 없이 흐름이 형성이 되었고 전체적으로 박스권의 모습을 연출해 주다가 금일 기점으로 단기적인 급락세가 형성되었습니다. 자, 해당 기업 어떠한 기업이고 그리고 어떠한 사유로 인해서 이러한 변동성 형성되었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해당 기업 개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 해당 기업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설립이 되었고요. 에너지 자원 전문 수송선사로서 주요 사업으로는 철광석, 천연가스, 원유 등의 원재료를 선박으로 운송하는 해상 화물 운송 및 해운 대리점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합니다. 영업 부분 중에서 주요 매출은 벌크선과 엘엔지선 부분에서 발생하며 해운업은 일반적인 해상 화물 계약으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주요 거래처로는 포스코, 한국가스공사, 한국전력 등이 있으며 각 거래처와 장기 해상 운송 계약을 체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은 십이 점 사 퍼센트 감소를 하였고 영업이익은 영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구십육 점 삼 퍼센트 감소를 하였는데 해당 기업의 최대 주주는 에스엠하이플러스 및 특수 관계자이며 지분율은 당 반기 말 현재 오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안정적인 전용선 영업 위주의 사업을 지속하며 화물 운송계약 위주의 부정기선 사업을 추진함으로써 용선시장의 불확실성과 관련된 위험을 최소화하고 이익을 극대화하려고 노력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바라본 것처럼 사실상 특별하게 큰 모멘텀이 있다라면은 지난 십일월 달 그리고 이제 국제 해상 운임 상승으로 인한 해운업종, 조선업종들의 강세가 형성되면서 사실상 해당 기업 또한 관련된 급등세를 연출해주지 않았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사실상 특별하게 큰 이슈가 형성되지 못하고 여전히 뭐 조정권의 흐름들을 만들어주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지속적인 투심이, 지속적인 투심이 연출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즉 해운 업종들의 수급이 긍정적이다라고 보여지는 모습은 여전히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일 분기 비수기에도 불구하고 벌크선은 호황을 보이고 있고, 특히나, 특히나 이제 최근에 그 수에즈 운하 사고로 인한 운임비가 다시 상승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이 부각이 되면서 상승하기도 하였지만, 전체적으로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실적에 대한 기대감 또한 형성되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긍정적으로 생각해 봐야 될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제 중요한 포지션은 바로 금일 단기적인 급락세가 형성이 되었다라는 부분이고, 바로 그 시점에서 해당 기업 재무구조 개선을 위한 이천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했다라고 밝히면서 현재 급락세를 연출해 주었습니다. 우선은 재무구조 개선을 목적으로 이천억 원 규모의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의 유상증자를 결정하였고, 주당 이천오백구십 원에 유상증자를 실시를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신주 배정 기준일은 오월 삼일, 그리고 추가적으로 청약기간은 십사일에서 십오일까지 밝혀지면서 해당 기업의 급락세가 연출이 되었습니다. 더불어 해당 기업은 유상증자를 통해 확보한 자본으로 단기 운영금 차입금을 상환해 부채 비율을 낮출 계획이고, 계획대로 가면은 연간 이자 비용이 백억 원가량 줄어들어 수익성이 개선된다는 점을 바탕으로 올해 안에 신용등급 상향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현재 보시는 것처럼 단기적인 급락세가 형성된 포지션이 과연 얼마만큼의 흐름을 형성해 줄 것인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판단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과 더불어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상 왕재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